SD. 단축키하고 대군주. 저리 가 있어. 연못. 산란못. 가스하고 얘네 태어나면 일로 가라고 해야지. 아직 완성이 안 됐네. 비슷했어. 가스 한 번 더 하고 바퀴하고 대군주랑 여왕. 여기 3명 들어가고 저기 가 있어. 미워하는 거 아니야. 거기 가 있어. 바퀴하고 저글링은 안 할래. 바퀴만. 바퀴. 이거 이름 뭐였지? 괴멸충? 괴멸충 2마리만 하자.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2층으로 바로 증축을 해야 또 뮤탈도 하고 하니까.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대군주 없고 애벌레 쏘세요.
지게차랑 너무 비교되는 거 아니야? 지게차가 돈을 잘 벌잖아. 근데 애벌레는 지게차랑 애벌레랑 똑같은 건데. 아! 야, 엄마 애드 됐다. 아유, 그러면 이렇게 정지해놓고 밥 먹고 올게. 아, 이것도 저장이 되면 좋을 텐데. 지금 뭐 해야 되나? 대군주. 대군주 해야 되고, 바퀴 만들고 있었고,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2층 됐지? 그러면 뮤탈. 둥지. 그리고 별장 지어야겠다. 얘랑 묶어놓고, 바퀴하고, 바퀴는 이거면 됐어. 이제 그만하고, 뮤탈. 그러면 가스 2명, 일꾼을 더 만들어야겠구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왔나봐! 왔어! 충분히 잡겠는데? 그치? 해병이 튕겨서 날아갔어. 뮤탈하고, 일꾼. 대군주 필요하다.
광물이
여왕이 여기 밑에도 한번 쏴. 한 마리 더 태어나라고 하고, 뮤탈하고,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라대. 대군주. 지금 가스가 들어갈 수가 없네. 돈이 부족하니까.
광물이 모자랍니다.
대군주랑 여왕 묶어놔야지. 감시군주 한 마리 하고. 꽉 찼어. 한 명 내려와. 밑으로. 대군주랑 일꾼. 타락귀 한 마리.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촉촉은 하지도 못하겠다. 인원이 모자라서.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보자. 이 정도면은 가도 되겠는데? 가자, 가자. 이 맵이 제일 좋은 것 같아. 오고 가는 길이 한 길밖에 없어. 그래서 이렇게 가는 길에 마주칠 일이 있다니까? 다른 데 갈 일이 없잖아. C. 탱크가 앉아있는데 여기다가 C. 오, 이거 내가 밀리겠는데? 에이, 감시군주 집으로 다시 와. 밀렸어. 뭐야, 여기 일꾼 왜 이렇게 많아? 에이고, 너무 많이 지어졌나?
한 명 나오고. 그렇진 않네. 14에 16. 다 죽었어. 바퀴 다시 해야겠다. 전투 한번 갔다 오면은 돈이 쌓여있더라. 얘 힐 좀 달라고 해봐봐. T. 어머! 벌써 온 거야? 이러면 안 되는데? 지금 별로 없는데? 유타를 해야겠다. 탱크! 아이고, 도망간다. 가지 말자. 괴멸충은 3마리만 하고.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가스가 모자라대. 이게 최선인데? 가스통 제한적이어서. 아니, 뭐 그렇게 따지면 광물도 제한이 있긴 하지.
광맥이 고갈되었.
적당히 가스 되는 만큼만 바퀴를 하고. 한 명 내려와. 뭐 안 되면은 저글링 하는 거지 뭐. 가스가 없으면. 이제 가도 되겠다. 좀 천천히 가봐. 느려갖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 맞다. 아, 그러고 보니까 업그레이드를 안 했어. 아, 이거 업그레이드 안 하면은 많이 약한데? C. 탱크에다가 C. 다 녹았다! 야, 이거 뭐야. 다 녹았어. 큰일 났네. 바퀴의 이동속도 증가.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가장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늦었지만, 아, 이거 아닌데? 늦었어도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겠구나. 이것도 그렇고 업그레이드를 안 하면 너무 약하니까. 가시를 좀 써야겠어요. 탱크 죽이게. 저 집 탱크가 너무 많아. 히드라.
변형
그러면은 밤송이 하는 거 VD. 밤송이랑 얘는 가시거리, 사거리 증가하고 바퀴. 다음 3단으로 바꿔야지. 3단 감염부댕이하고 우리 집에 쳐들어올 것 같은데 촉촉이로 방어를 안 할 수가 없다. 지금은 아주 급한 상황이니까
변이 완료.
괴멸할 사람 둘, 그리고 가시 할 사람 이 뒤로 와봐. 너희가 가시 다 해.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가스가 모자라? 어? 가스 끝났어! 아, 이 큰일 났다. 집 또 줘야 돼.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이거 갖고 안 된단 말이야.
변이
가스가 끝장났어. 뭐야, 여기 먹어야 되는구나. 지금 변신한 애들 앞으로 와갖고 거기서 들어가 있어. 방어해야 되니까. 그리고 너희들은 이쪽으로 와봐. 이 금색 좀 먹어봐봐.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너희는 여기다가.
베스핀 간헐천이 아군이 공격받고 고갈되었습니다.
왔다! 큰일 났다. 어? 온 거 아니야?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이게 뭔데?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 감시군주가 여기 있었구나. 감시군주를 그럼 여기다가 세워놓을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그럼 얘네가 오는 거 볼 수 있잖아. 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여기는 금방 먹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금방 끝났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왜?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여기? 안 돼! 안 돼! 이쪽이 아니라고, 얘들아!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이쪽이 아니야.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방어를 여기다 했지 않아. 으아! 토르! 토르하고 탱크 너무 많아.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토르랑 탱크가 너무 많아요. 방어를 여기다 했는데? 이쪽으로 왔네. <laughs> 아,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
아하. 이게 할 때 집중해서 해야 되는데 중간에 밥 먹고 이러면 잘 안 되는 것 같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항복입니다.